삼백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십 미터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세이브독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포메라니안 다다의 외부인에 대한 공격성 교육입니다.
한번 그냥 줄 내려놔 볼까요?
내려놔요?
네. 네.
다다는 지금처럼 손님이 방문하면 매우 흥분하고 짖음과 심한 공격성을 보였어요.
네네. 네. 그냥 한번 내려놔 보세요. 네.
우선 다다의 상태를 확인해 봤습니다. 지금 정도의 공격성이라면 충분히 손님의 다리에 달려들어 입질을 보일 수 있습니다.
한번 보호자님이 앞에 한번 와보실까요? 다, 다다 앞에 한번 서보실까요?
이렇게요?
네. 가로 막고 서보시고요. 네.
보호자님의 블로킹만으로는 전혀 진정이 되질 않았어요.
줄 저한테 줘보시겠어요? 네.
제가 줄을 건네받고 다다를 진정시켜 보기로 했습니다.
겁이 엄청 많은 친구 같아요, 그죠?
주시고.
음, 괜찮아요. 음. 혹시 다다가 무서워서 제 손이나 다리를, 다리를 콱 물 수도 있어요. 자기도 모르게. 그때는 괜찮으니까요. 보호자님 놀라지 마시고 제가 알아서 잘 대처할 거니까요.
강아지가 훈련사에게 공격성을 보였을 때 보호자님이 놀래거나 흥분하면 강아지가 더 흥분할 수 있기 때문에 보호자님을 안심시켰어요. 막상 제가 줄을 잡고 통제하니까 조용해지는 다다를 보고 겁이 많은 강아지가 자신을 보호하기 위한 자기방어 공격성임을 확신했습니다.
평소에 손님들이 오면 항상 이런 식으로 좀 흥분을 많이 했었어요.
네, 나갈 때까지.
아, 뭐 손님이 못 오겠다, 그죠? 이 정도면?
네.
보호자님 조금 뒤로 한번 가보실까요? 다다 한번 불러보실까요?
다다?
다다 일로 와.
다다 이리 와.
보호자님이 다다를 불러봤지만 다다는 긴장을 해서 얼음 상태였어요.
다다 이리 와. 다다. 다다 이리 와.
한번 다다 앞으로 와보실까요? 음.
다다 이리 와. 다다.
지금은 긴장을 많이 해서 잘 안 들려요.
다다.
다다가 편한 상태 같아 보이지만 조금만 큰 움직임이 보이면 다시 달려들 수 있는 상태였어요.
다다 간식.
가자, 다시 보자. 먹어.
지금은 제가 위험한 행동을 하는지 안 하는지 계속 주시하고 있습니다. 긴장되는 순간입니다. 다다가 짖으면 진정시키는 걸 반복했어요.
이게 지금은 겁도 많고 사회성도 부족한데 자꾸 짖는 걸로 해결하다 보니까 내가 짖으면 저 사람 내보낼 수 있다라는 생각이 있거든요. 그래서 짖어도 안 나가. 아마 좀 괜찮다가도 제가 또 움직이거나 이상한 행동을 하면 아마 또 다시 똑같은 행동을 할 거거든요. 다다 데리고 안으로 들어가 보실까요?
가자, 이리 와. 가자. 일로 와.
거기만 있어보세요. 네. 그죠, 그죠, 그죠. 다다.
다다를 데리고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긴장을 무척 많이 하고 있어요.
교수님, 소심하고 예민해서 그렇다고요.
음. 네.
하셨는데.
소심하고 예민한 게 이젠 대담함으로 바뀌었어요.
음.
내가 자꾸 이런 행동들이 통하다 보니까 그냥 무서워하거나 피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공격적으로 행동해서 그 상황을 자꾸 해결하려고 하고, 적어도 일단은 이런 공격성이 통하지 않는다는 걸 조금 오늘 어느 정도는 좀 배워야 될 것 같고, 보호자님이 이제 통제하는 방법도 좀 배우셔야 될 것 같아요. 아마 제가 또 이렇게 가방 쪽으로 손이 가면 달려들려고 할 거예요. 그땐 제가 또 통제를 해볼게요.
다다는 외부인의 모든 행동에 경계하고 있었고 움직이거나 큰 동작이 나오면 달려들었어요. 일부러 가방을 터치하거나 소리를 내주고 둔감화를 시켰어요.
이런 행동들 별거 아니야를 좀 알아야 되는데 둔감화를 조금 시킬 거예요. 결국 이런 행동들이 자기한테 피해를 줄까봐 공격성을 보이는 거거든요. 근데 너가 그렇게 하지 않아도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아를 좀 알아야 돼요. 근데 자기가 공격성을 보여서 내가 안전했다라는 생각만 계속 하고 있었을 거예요.
다다 앞에서 일어나는 연습부터 해봤습니다.
습관적으로 이제 나가려고 하는 게 이미 있어요. 아까는 그냥 막 달려들었다고 하면 갈까 하다가 아닌 것 같아 하고 잠깐 좀 참기도 하거든요. 다다 엎드려.
앉아, 엎드려, 기다려 연습을 먼저 진행했어요.
기다려. 옳지. 다다 엎드려. 기다려. 기다려.
그 후에 다다를 엎드리게 시킨 후 다다 주변을 움직이는 연습을 했습니다.
옳지. 엎드려. 옳지. 기다려. 엎드려. 기다려. 옳지. 엎드려. 기다려.
여전히 외부인의 움직임을 신경 쓰지만 쉽게 달려들려 하진 않았어요.
옳지. Yes. 집에서 누가 움직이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익숙해져야 되고 공감화가 돼야 되거든요. 저 사람이 우리 집 돌아다니는데 날 위협하거나 뭐 피해를 주는 게 아니라 오히려 나한테 좋은 일이 생기고 간식을 먹을 수 있다는 좀 생각이 들어야 되고요. 엎드려. 기다려. 옳지. 앉아. 엎드려. 기다려.
움직임에는 제법 익숙해졌지만 신발장을 나가고 들어오는 건 아직 어려울 거예요.
옳지. 받아. 옳지. 기다려. 보통 나갈 때 들어올 때 흥분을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도 나가려고 하니까 잘 못 기다려요. 그래서 기다려. 예, 다다 앉아. 옳지. 기다려.
최대한 차분한 상태일 때 아주 천천히 나가봤어요. 역시 신발장에 나가니 처음처럼 아주 심하게 짖었어요.
잠깐만요.
이제는 보호자님이 다다를 통제할 수 있어야 합니다.
내가 다다 쪽을 봐야 돼요? 다다, 다다, 네.
내가 바닥.
이렇게 줄을 툭 당겨볼까요? 툭. 한 번 더. 다다 보면서 안 돼! 라고 한번 얘기해 보세요. 안 돼.
아, 안 돼.
한 번 더. 툭 당기면서 안 돼.
보호자님이 다다를 강한 에너지로 통제하는 연습을 반복했어요.
툭.
안 돼.
줄 텐션 주시고요. 텐션, 네, 네.
좀 세게? 아, 네.
텐션 유지하시고 툭, 툭. 안 돼.
안 돼.
텐션 살짝 풀어주고. 한번 일어나 보실까요? 옳지 하고 보세요.
옳지.
옳지.
이제는 다다가 안전문을 열고 닫아도 잘 참네요. 그럼 칭찬하고 보상해줘야죠.
옳지.
옳지.
다다 안녕.
다다에게 인사도 하면서 자극을 줘봤어요.
아이고 이뻐. 다다. 옳지 보상해줘.
옳지.
다다 들어가도 될까? 아이고 이뻐. 옳지.
이제는 안전문을 열고 들어와도 잘 참는 다다예요.
제가 한번 좀 집에서 움직여 볼게요.
이번엔 제가 엎드려 기다려를 시키지 않고 움직여봤어요.
제가 움직이는 동안에 다다가 저한테 달려들거나 짖지 않으면 보호자님 계속 보상해 주시면 돼요. 옳지.
앞에 한번 가로막아 보세요.
결국 어떤 문제든 보호자님이 내 반려견을 통제하고 교육할 수 있어야 합니다.
다다 기다려. 기다려. 옳지.
그렇지.
신발장에서 움직이기도 하고 소리를 내면서 자극을 줘봤어요.
다다 안녕.
처음엔 조그만 움직임에도 경계하던 다다가 교육 마지막에는 많이 발전한 모습을 보였어요.
괜찮아요? 옳지.
옳지.
방문훈련은 훈련사가 반려견을 바꿔놓고 갈 수는 없습니다.
다음에서 저기까지 가서.
보호자님들이 내 반려견에 맞는 올바른 방법을 배워서 꾸준히 노력해 주셔야 문제를 개선할 수 있습니다. 내 반려견에게 최고의 훈련사는 바로 보호자님입니다. 혼을 내고 화를 내는 보호자가 아니라 알려주고 바꿔주는 보호자님이 돼주세요.